안녕하세요. 무예천지입니다. 특별기획 태권도 그 역사의 시작 일 편입니다. 태권도는 동양무예로서 쿵후, 가라데, 유도보다 늦게 해외 진출했지만 지금은 이백십 개국에서 수련하는 세계적인 무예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타 무예에 비해 해외 진출이 늦은 만큼 많은 고생을 한 초창기 태권도인들의 파란만장하고 흥미진진한 세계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육이오 전쟁 중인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 이일 인천항입니다. 화약 연기가 사라지지 않은 인천항에 미군들과 함께 한국군 백오십 명이 미군함 존 포프에 승선해 긴장된 모습으로 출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 장교들은 두 번에 걸쳐 선발시험에 합격한 최정예 장교들로 조지아주 포토베니아에 있는 미 보병학교로 전술훈련과 작전교육을 위해 유학을 가는 길입니다. 배 안에는 커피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식민지 치하에서 태어나 조국 광복의 기쁨을 채 누리기도 전에 전쟁이 터져 목숨을 걸고 전쟁터를 누비던 젊은이들이 이제는 물설고 낯설은 미국 땅을 향해 떠나는 것이니 커피 냄새야말로 한 달 후에 도착할 미국 땅만큼이나 무섭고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인천항을 떠난 군함이 일본 요코하마를 거쳐 태평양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을 때 미군들은 긴 항해에 지친 한국군을 위해 조촐한 위문 공연을 해주었고, 한국군 단장인 박경원 장군은 부하들과 논의한 끝에 답례로 당수도 시범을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한국 장교 가운데 청도관 출신인 우종림 중위와 남태희 소위가 시범을 보였습니다. 시범에 나선 우종림과 남태희는 먼저 두꺼운 송판을 격파하기로 했습니다. 주위에 둘러서 있는 미군들에게 송판을 만져보게 한 후 격파 자세를 취한 두 사람은 날카롭고 짤막한 기합소리와 함께 짝 하는 소리를 내며 송판을 두 동강이로 격파했습니다. 그렇게 두껍고 단단한 송판이 격파되는 것을 본 미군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과 함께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신이 난 두 사람은 화려한 발차기와 주먹기술 등 갖가지 맨손무예 묘기를 선보였습니다. 총과 칼로 상대를 제압하는 데 익숙해진 미군들에겐 우중위와 남소위가 선보이는 맨손과 맨발의 위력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맨 뒤에서 구경하던 거구의 백인 장교가 소리를 칩니다. 이것은 엉터리 쇼다!